You might hide it with that smile on your face,
짠! 유명한 말이잖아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래서 이쁘게 한 화장을 깔끔하고 또 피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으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귀차니즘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뭘 막 복잡하게 하는 거를 싫어하는데 그거는 클렌징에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아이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짜잔! 완전 귀엽죠? 이게 뭐게요? 애기 용품 같죠? 장난감 같죠? 근데 이거 뒤를 보면은 짠! 사실 이게 앞이에요. 귀엽죠? 어, 약간 근데 엄지같이 생겼다. <laughs> 엄지같이 생겼다. <laughs> 따봉! <laughs> 엄지척! 이게 폼 클렌저인데 이 안에 폼 클렌저가 들어있어서 이걸 짜서 쓰고 짠! 요 클렌징 실리콘 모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닦으면 돼요. 근데 이게 더 신기한 거는 여기는 정밀모, 그래서 꼼꼼하게 세안을 할 때 쓸 수 있고요. 여기는 이 모의 굵기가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딥 클렌징을 할 수 있는 딥 브러쉬. 이걸로는 꼼꼼하게 세안을 하는데 쓰면 되고요. 이걸로는 음, 꼼꼼하게 코 사이라던가 요런 데 닦는 데 좋더라고요. 완전 귀여운 게 색깔도 다르게 딱 세 개가 있는데 얘네가 다 기능도 달라요. 얘가 미백, 얘가 쿨링, 그리고 얘가 피부 재생. 피부가 지쳐있어가지고 얘로 오늘은 딥 클렌징을 하겠어요. 얘는 거품이 진짜 미세하고 그리고 좀 쫀쫀해가지고 한 번에 화장품이 잘 지워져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긴장돼. 나 왜 화장 지우는 게 더 긴장되지? 화장하는 거보다? 아, 당연한 거죠? 그죠? 방송에서 쌩얼 드러낸 게 마지막 쌩얼이 한 오 년 전인 것 같은데. 이걸로 이렇게 얼굴에다 올리고 지금은 좀 이쁘게 클렌징을 해볼게요. 그래도 나도 카메라 앞인데. <laughs> 이거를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전혀 자극이 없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그냥 굴링굴링 하는데도 불구하고 피부가 깨끗하게 돌아온다는 거, 클렌징이 깨끗하게 된다는 거. 음. 이게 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딥브러쉬로 하면 이렇게 피부가 굴곡이 있는 곳들, 그런 곳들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어요. 원래 사실 클렌징이 되게 자극을 많이 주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극 없이, 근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클렌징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간편하다는 거. 한 번에 다. 아, 너무 좋아요.
Play the summer swing.
모공, 피지 관리, 노폐물 제거, 그리고 또 요즘 중요하잖아요. 미세먼지까지 제거가 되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꼭 화장하지 않은 날에도 저녁에 세안을 해야 되니까 그때 이렇게 하면 좋아요. 네, 이렇게 깔끔하고 개운하게 화장을 지웠는데 제가 아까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게 있은 것 같아가지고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도 엄청 강력해요. 그래서 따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그어도 얘로 지우면 지워져요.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몇 번만 문질문질 해주면 완전 깔끔하게 다 지워졌죠? 제가 그렇게 해서 지금 얼굴을 다 지웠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세정력만 있는 게 아니라 펩타이드도 들어있고 콜라겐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 보호에도 아주 아주 요긴하게 제 기능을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간편하게 올인원으로 한 번에 깔끔하게 클렌징을 해결해보세요.
See, I've been waiting all day for you to call me.